여보세요? 와이프 여행 같이? 아이, 그럼, 그럼. 롤 들어와. 다 뒤졌어, 오늘. 어, 밤새 달려보자고? 아니, 바통은 왜 한 번도 안 오는 거야? 아, 이 새끼 진짜. 여보세요?
이화 씨 맞으시죠? 당신 와이프 이현주 씨 저희가 데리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미친 새끼야, 장난 좀 하고 있어, 씨. 시대방이 되고, 씨. 아이씨. 전화를 안 받아? 아이씨. 뭐야? 얘 왜 전화를 안 받아? 여보세요?
이제 믿으시겠어요?
원하는 게 뭡니까? 제가 뭘 하면 되죠?
현금 1억, 자전까지 준비하세요. 2시간 남았습니다.
현금 1억, 자전까지 준비하면 저희 와이프는요?
와이프는 안전하게 이화 씨 품으로 돌아갈 겁니다.
안전하게 돌아온다. 꼭 그래야 됩니까?
네, 뭐요?
아니, 꼭 그래야 되냐고요.
당신 지금 이게 아직도 장난 같아?
아니, 저도 진심이에요. 일단 납치하느라 고생하신 거 아는데, 아이, 그 고생을 하고 왜 돌려줍니까?
처리해 주시죠.
뭘 해달라고?
아이, 처리해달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피해자가 가해자 모습을 봤는데 풀려나서 경찰서에 신고하면 어떡할 거예요? 요즘 AI도 잘 돼 있어가지고 막 말만 하면 몽타주도 금방 만들고 그러더만. 아, 위험해. 금방 잡혀.
이게 지금 뭔 소리야? 와이프를 돈 주고 처리하겠다고?
아이, 그 말이 참. 돈 주고 처리보단 그쪽도 누군가의 아버지고 자식인데 교도소 들어가면 가족들은 어휴, 그 가족 누가 챙겨요? 결국엔 내가 챙겨야지 또, 어? 어휴, 존중해주는 거죠, 존중.
어, 일단 알았어. 와이프만 처리해주면 되는 거지?
그게 깔끔하단 소리죠.
시간은 12시까지야. 2시간 남았어.
아니, 아니, 5분이면 충분해요. 5분이면 충분해. 아, 아니다. 끊지 마봐요. 지금 바로 보내줄 테니까. 계좌번호 불러봐요. 계좌번호. 예, 방금 1억 송금했어요. 예.
너 지금 나한테 당하고 있는 거 맞지?
아이씨, 당한다기보다는 서로서로 돕고 사는 거죠. 예, 아. 뭐, 이제 끝난 거죠? 뭐 더 필요해, 더? 아, 더 필요한 거 있으면 또 얘기하고, 종종, 연락 좀 하고 그러자고요. 예, 아, 또 잘 지내고, 예, 깔끔하게 잘, 좀 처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씨발, 롤하러 가야지. 아, 나왔어? 와이프? 저승으로 보내버렸어. <laughs> 아. 그런 게 있어, 이 새끼야. 돈 많이 벌어라. 아.